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유단자 도전사활 두 문제씩 풀어보겠고요. 첫 번째 문제, 흑선으로 패가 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많은 문제집들이 흑선으로 산다고 하는 책들이 가끔 있던데요. 자, 잘못된 거고, 이 문제는 몇 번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포인트는 여기에서는 한 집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쪽에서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찝는 것은 이어서 아무 수단이 없죠. 여기를 찝어도 가만히 이어두면 단수치를 따게 되면요, 막더라도 한 점이 먼저 잡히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제 맥점이 있죠. 여기를 먼저 탁 끊어두는 게 이제 기본적인 맥점입니다. 자, 이거의 의도는요. 자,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하게 되면, 자, 이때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이쪽으로 가만히 찝습니다. 이어야 되겠죠. 잡으러 오려면. 그때 이걸 막아도 되겠고요. 그냥 일선으로 빠져도 됩니다. 자, 여기서 욕심내서 치중 오는 수는 이거 내려가는 순간에 모양이 세수세수처럼 보이지만요, 이렇게 젖히는 순간에 막을 수가 없죠. 단수쳐도 이으면 그만입니다. 못 들어가죠. 백이 요 8번 돌로 이렇게 놓더라도 먹여치면 그만이죠. 1로 치는 수 따면 그만입니다. 단수 받아두고요. 역시 못 들어가고 단수 치면 흑돌이 연결이 되니까 이거는 흑이 크게 살았죠. 그러므로 여기를 꼬부렸을 때 결국 한 점을 잡아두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그때 이렇게 되면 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이는다면 여기를 빠집니다. 잡으러 가면요, 이렇게 놓습니다. 이게 지금 세수 세수 모양이니까 여유를 둘 틈이 없죠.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일선 빠지는 게 선수가 됩니다. 자, 치중 오게 되면요, 이때 가만히 구자로 가는 수가 있죠. 역시 이걸 단수 치면 이어둬서 여전히 아까랑 같은 모양입니다. 자충이라 못 들어가고 이 백이 5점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살게 되죠. 결국 이 장면에서 잡아야 되고요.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변화로 드는 것이 이제 이렇게 잡으면 이게 단수니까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따먹히는 건 별 얘를 뭐랄까요? 그 생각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있는 수를 줍니다. 이렇게 산다 이렇게 정답도로 제시하는 책들이 있던데요. 이거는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백이 좀 패를 지면 손해가 커서 일단 좀 버티기 힘들 수는 있겠지만 있는 것은 연결이 됩니다. 이거 좀 먹여치고 해봤자 다 받아줍니다. 뭐 다 받아주고요. 결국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더라도 약점이 없죠. 자, 그래서 물론 모양상으로 있는 게 정수겠죠. 어차피 뭐 결과는 매한가지입니다. 약점 보고 가면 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으면은 잡히니까 결국 단수를 쳐야 되고요. 요걸 따내면서 패가 되죠. 그래서 이 모양은 이렇게 패가 되는 것을 정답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좀 너무 어수선한데 흑도를 살리는 문제입니다. 여기 우변에 확실히 한 집이 있고요. 이거 옥집입니다. 그러면 한 집을 더 내야 되는데 이쪽에서 집을 내고자 하는 것은요. 이런 식으로 따더라도 여기는 뭐 여기 찍기만, 여기는 여기 보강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강을 해놓게 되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니까 옥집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서 뭔가를 둬야 됩니다. 자, 이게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것은 뭐 아무 의미가 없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걸 따내더라도 이 백은 뭐 살아있네요. 손 빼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차피 흑이 이쪽과 이쪽을 동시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잡혀 있죠. 자, 그렇다면 먹여치는 수는 어떨까요? 아까보단 그럴싸합니다. 공배를 메꿨죠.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양단수 모양인데 이걸 톡 따내면 대책이 없죠. 그리고 여기를 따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앙 보강하면 됩니다. 집이 안 되죠. 자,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는 여기를 탁 끊어주는 게 기가 막힌 수법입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요. 이때 먹여치고 단수를 치면 촉촉수 모양이라 못 잇죠. 자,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요거를 따야 될 텐데요. 자, 이때 이렇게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백이 이렇게 이으면서 보강을 하면 요걸 때리고요. 되때릴 때 잘 보시면 여기가 선수죠. 이을 때 이쪽에서 생각지도 않았던 집이 나면서 살게 되죠. 자, 백이 또 버티는 수가 있을까요? 자, 이 장면에서 단수 쳤을 때 있는 건 어떻게 됩니까? 이어서 양쪽 맞보기로 여기가 잡히죠. 그럼 결국 백으로서는 그렇다 여기 단수를 치는 수도 안 됩니다. 요거를 따냈을 때 되따낼 틈이 없죠. 크게 잡힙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그냥 따내고 단수 칠 때 있는 정도가 되는데요. 이때 이걸 따내고요. 아, 물론 뭐 요거를 먼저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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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아이고, 뭐죠? 아, 백이 대따내야죠. 대따냈을 때, 여기 하나, 이건 안 해도 되겠네요. 그냥 집 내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가 요쪽 약점이 뭐 눈에 띄었었는데 약점이 아니죠. 그냥 뭐 교환할 거 없이 이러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여기 끊는 수가 딱 눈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두면은 먹여치고 촉촉수, 이쪽을 따면 단수. 자, 여기를 이으면 요렇게 단수 치면 따낼 때 되따내면 이쪽이 집이 되면서 백이 살았습니다. 자, 오늘 유단자 문제 치고는 조금 쉬운다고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만 두 문제 공부해봤고 다음 시간에 계속 다른 문제 공부합니다. 감사합니다.